알자! 아토피피부염! 호떡아, 로션 바르자!
싫어, 따갑단 말이야.
어휴, 엄마가 호떡이나 아토피 피부라 목욕하고 나면 꼭 로션 발라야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발라주지? 아! 호떡아! 로션 왕자랑 아토피 공주가 지난번에 아토피 관리 잘하는 방법 알려줬잖아.
아, 맞다.
아, 가려워.
아토피 공주가 너무 긁어서 피부가 더 아팠어.
맞아. 그러니까 가려워도 꾹 참아야 해.
강아지 털 알레르기가 있는데 모르셨습니까? 저게 뭐지? 적어놔야겠어.
아, 귀여워라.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것도 피하라고 했지.
아, 눈물 나. 우와, 호떡이 잘 기억하고 있네. 가려워. 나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목욕도 너무 오래 하면 안 되고 미지근한 물로 10분만.
나 결심했어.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때를 밀어볼까? 아니야, 안 되지. 피부를 너무 자극하면 안 돼.
아토피 공주님! 목욕 후엔 반드시 로션을 발라야 돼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로션을 자주자주 바르기.
로션을 자주자주 바르기.
우와, 고마워요, 로션 왕자님. 로션 왕자님 덕분에 촉촉해졌어요. 촉촉해지니까 가렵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아, 뽀송뽀송해.
아, 행복해, 행복해.
<laughs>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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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더해. 많이, 많이.
아토피피부염,
긁으면 안 돼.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10분.
때는 밀지 않기.
로션도 꼭꼭.
와, 우리 호떡이 잘하는데?
떠떠떠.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아토피피부염,
긁으면 안 돼.
목욕은 매일,
미지근한 물로 10분.
때는 밀지 않기.
로션도 꼭꼭.
호떡이처럼 아토피 피부인 친구들이 있다면
부끄러워하거나 속상해하지 말자.
자, 여기!
우와, 아토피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